<clears throat> 예, 고유명사입니다. 뭐라고요? 고유명. 고유명사는 고유한 거지. 자, 뭐뭐 가르쳐서 선생님이? 따라해, 사람.
사람.
여기 있는 선생님 또 있어, 없어? 없지? 음, 나 같은 거지 없잖아요? <laughs> 그죠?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여기 이 장소 또 있어, 없어? 없어. 다음에 오늘 몇 요일? 화요일. 다시 돌아온다, 안 돌아온다? 안 돌아온다. 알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고유명사는 뭐라 했어? 사장님요? 그랬잖아요. 기억납니까?
뭐라고요?
자, 고유명사는 사람, 장소, 요일이야. 뭐라고요? 사람, 장소, 요일을 고유명사라고 하는데, 어? 잘 들어봐. 부산 애들이, 부산에 경상도 애들이 사장님 부를 때 어떻게 불러? 사장님 예, 그러잖아요. 뭐라고요? 사장님 예. 따라해. 사장님요.
사장님.
사장님요. 고유명사는 뭐 있어요? 사장님요. 사람, 장소, 요일. 자, 이런 것들은 고유명사는 우리가 a, the, s 붙인다, 안 붙인다? a나 the를 안 붙이죠? 아, a, a를, 자, a, a는 안 붙이죠? the만 쓸 수 있어요. 뭐라고요? the만. 알겠어요? 근데 고유명사는 the도 안 붙이는 게 기본적이야. 고유명사는. 알겠어요? 왜? 고유하니까. 됐니? 음. 자, 그래서 에디슨입니다. 에디슨은 사람 이름이죠. 그 무슨 명사다? 고유명사다. 근데 자, an이 붙어 있어. 승준아, 맞은 거야, 틀린 거야? 틀렸지. 왜 틀렸어?
많이 붙었어.
An이 붙었으니까. 그런데 자, 고유명사에서 a가 붙으면 해석이 달라져요. 그는 에디슨이다가 아니고 뭐다? 에디슨 같은 사람이다. 따라해 뭐뭐과 같은. 이렇게 해석이 돼버려. 고유명사가 뭐처럼 들었어요? 보통 명사처럼 돼버린 거야. 이해되니? 음, 또 한 번 들어보자. 무슨 그림이야?
여사 그림.
누구의 그림이야?
피카소. 몰라요. 피카소래요.
그림 이상한 건 다 피카소야. <laughs> 그래, 안 그래? <laughs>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그려봐. 그럼 어떡해? 나쁜 놈, 그잖아. 그죠? 아, 찢어버려. 그죠? 음, 우리가 이렇게 그리면 어떡해? 야, 이게 그림이냐? 그잖아. 그죠? 피카소의 그림은 왜 이렇게 유명하다 그러지? 우리가 그림을 보는 안목이 없어서 그런가?
최초여서.
어?
최초여서.
아, 그렇대요? 최초여서 그렇대요?
아니, 그런 스타일이 처음이어서 화가.
아, 이런 스타일이 처음이어서요? 아, 그러니까 못 그린 그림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봤을 때. <laughs> 우리 비,
근데 원래 그림 잘 그리잖아요, 피카소.
원래 잘 그림,
그냥 그리는 거.
그렇죠. 이제 그 사람들이 말하기 좋아하니까 그렇잖아요. 그죠? 어, 그림을 너무 이렇게 섬세하게 그리면 사진으로 찍지 왜 그림으로 그리냐 막 그러잖아요. 음. 아.
코가 별이랑 연결돼 있어.
그러니까 미연이 말이 맞네. 누구나 그릴 수 있는 그림은 그림이 아니다. 나만의 뭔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선생님만을 보고 그리세요. 그죠? <laughs> 나 누가 안 그리잖아. 음, 나를 이상하게 그려봐. 거지로 막. 그지? 거지만 그리면 거지 화가가 되는 거죠. 음. 아, 있잖아요. 우리나라 화투만 그린 사람 누구 있습니까?
없어요.
그
조영남.
아, 맞아요.
음, 조영남. 그죠? 이런 것처럼. 근데 인정해 주잖아요. 그 화투 하나 그림. 알겠습니까? 자, 피카소라는 것은, 자, there is a Picasso on the wall. 원래 피카소가 고유명사여야 되지. 뭐, a가 붙으면 돼, 안 돼?
네.
그럼 벽에 피카소가 있다가 된 거지. 근데 벽에 피카소가 있는 거니? 뭐가 있는 거니?
피카소가 그림 그림.
그림이죠. 작품이 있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작품. 세민아, 방금 전에 에디슨 했다고 a가 붙으면 무슨 뜻이었어?
발명. 네, 에디슨 같은.
<laughs> 그래, 뭐뭐과 같은. 이제는 뭐가 됐어? 작품이 됐어. 뭐라고요? 작품. 이해하세요, 이해. 음. 누구의 그림이죠?
화가.
<laughs> 그렇지. 야, 그럼 이게 누구의 그림이냐? 이게 사진가? 뭐 이렇게 있니? 자, 하여튼 애들이, 어, 그렇지. 그런 생각도 존중해줘야지. 그죠? 이 생각을 존중해줘야지 애들이 크는 거야. 어, 고마워. 알겠지? 미친놈아. 자, <laughs> 자, 아, 밀레의 그림입니다. 뭐라고요? 밀레.
네.
음. 생각하는 사람, 누구의 작품, 누구죠? 로댕. 옛날에 이게 이제 그, 좀 꽁트로서 이런 게 있었어요. 로댕의 작품을 보고 이제 미술 시간에, 미술 시험 시간에 딱 한 거지. 자, 이 사람의, 이 사람의 그림은, 누, 이 사람은 누구의 작품입니까? 이 생각하는 사람은 누구의 작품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미연이가 로댕 이렇게 썼어요. 그죠? 옆에서 세민이가 어떻게 컨닝을 딱 했어요. 그래서 로댕 그렇게 쓰려고 하니까 어떻게, 어, 컨닝 한 것 같잖아요. 그래서 오뎅 이렇게 썼어요. 그죠? 옆에서 승준이가 딱 보고 있다가 어떻게? 야, 오뎅 그대로 쓰면 안 되니까 뭐라고 썼어?
어묵. 어묵.
<laughs> 야, 그것도 괜찮네. 어묵도. 그죠? 덴뿌라.
에? 에? 오뎅.
덴뿌라 모르세요? 덴뿌라?
덴푸라가 뭐예요?
일본말로 튀김인데, 오뎅.
아.
음. 미안하다. 그죠? <laughs> 선생, 선생님만 통하는 개그였냐? 그지? 어, 그랬다는 거죠.
개그가 아니에요.
일단 보십니까? 밀레라는, 밀레가 있는 것도 아니죠. 갤러리에. 로댕이 있는 것도 아니죠. 네. 이건 뭐가 된다고요? 작품이 돼요. 뭐라고요? 작품. 어, 이거 보니까 장소들 나왔다. 장소. 그죠? 어, 장소. 원래 관공서들 있죠. 관공서들은 정해졌어, 안 정해졌어? 아니, 우리 동사무소 정해졌어, 안 정해졌어요? 정해졌잖아요. 그죠? 서울역 정해졌어, 안 정했어요? 정했어요. 그러니까 the를 붙여야 되죠. 그래. 우리 김포공항 정해졌어, 안 정했어요? 정해졌죠. 근데 이거 이런 관공서 중에서도 따라 역, 공항, 공원은 the를 안 붙여요. 알겠어요? 음. 그래서 분명히 관공서 정했으니까 the를 붙일 것 같은데 이 관사들이 우리를 역공당했단 말이야. 역공시켜. 역공이 뭔지 알죠? 옆에서 공격한단 말이야. 그지? 음, 시험 문제로 딱 따라 역공당했다. 우리도 있잖아요. 따라 역, 공항, 공원, 역공당했다 이거죠. <laughs>
서울역, 서울역.
셔울역?
어?
어, 진짜.
뭐요?
서울역.
뭐요?
서울역.
어, 진짜.
아, 왜 그렇죠? 서울역? 음. 아, 서울역 짝퉁이었습니다. 서울역. 그죠? 음. 자, 어, 케네디 Airport 멋있죠? 도면이요. 그죠? 케네디 그 옛날에 전직 대통령 이름 따서 했고요. 이 공원은 무슨 공원입니까? 파고다. 파고다 공원에서 뭐 하죠?
파고다요. 파요 땅을.
<laughs> 고, 말이 안 나와. 파고다 공원에서 뭐 하냐고 공원을 파요? 어, 많이 파세요. <laughs> 자, 태평양이나 인도양 이런 것들은 자, 정해져 있죠.
네.
호수도 정해져 있죠.
네.
그러니까 the를 붙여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요? 바다는 어떻게 the가 붙여? The, 자, Pan-Pacific Ocean, 태평양. 알겠죠? <laughs> 이런 게 있어. 알겠지? 근데, 자, 이것은 뭐죠?
미치가.
<laughs> 어떻게, 어떻게, 누가 어떻게, 미키건, 이렇게 하더라. 미시건 호수입니다. 뭐라고요? 음.
미치가.
미시건 호수. 시카고를 바라보고 있는 미시건 호수입니다. 여러분, 호수는요, the를 안 붙입니다. 바다는 뭐를 붙여요? the를 붙이는데 호수는 붙여, 안 붙여? 안 붙여. 알겠니? 기억나니, 안 나니? 지금 하는 거 그림을 생각해, 알겠죠? 음. 이게 다 시험이야. 무슨 산이죠?
에베레스트.
어우, 여러분이 딱 생각하면 산 나오면 무슨 생각, 산이 생각나죠? 봉, 보, 한라산, 그죠? 한라산. 뭔 산?
비싸.
디스.
맛동산.
소리 내지 마. <laughs> 맛동산? 그래. 너, 너 놀이동산? 음, 많이 생각해라. 알겠죠? 음. 그 로키 산맥 이런 것은요, 산맥은요, 정해져 the를 써요.
로키 산맥 아시아에 있는 거.
어? 로키 산맥? 예. 아시아에 있어요?
아닌데.
아니죠. 미국, 캐나다에서 미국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한국에도 있는데 뭐 아닌데?
어?
히말라야.
우리 옆동, 우리 집 뒤에 있는 게 어떻게, 우리 집 뒤에 있는 게 어떻게, 로키 산맥 아니에요? <laughs> 우리 집 뒤에 있는 것은 어떻게? 뒷산. 자, 우리 집 뒤에 있는 거 광덕산 줄기. 알겠어요? 음. 자, 산맥 따라야 합니다. 산맥에는 the를 붙인다.
산맥에는
근데 에베레스트 산 할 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산은 붙여요, 안 붙여요? 안 붙여요. 이해됐어? 음. 자, 미국입니다. 미국.
미크.
미국, 그죠? 미국이라는 나라는 한 나라죠?
네.
근데 S가 붙었지? 왜 그런다겠어?
주가
주가 몇 개라겠어? 오십 개. 필리핀도 섬으로 이루어져서 그 the Philippines. 근데 왜 the를 붙인다겠어요?
그래, 여기까지. 그죠? 그 바운더리가 오십 개로 만들어져 있지만 여기까지 딱 정해놔서 여기까지가 우리나라다라고 설명해 놓은 거예요. 이해되셨어? 음. 그럼 이제 무슨 명사를 배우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가? 고유 명사를 배우고 있죠.
저기 보이는 거 왜 오십 개가 다 안 되지?
음. <laughs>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이 사람들아. 지금, 지금 뭘 배우고 있냐고. 아니, 지금 배우고 있는 게 누가 오십 개 줄을 세라는 거야. 지금 우리가 고유 명사를 배우고 있다는 거야. 뭘 배우고 있어요? 고유 명사. 따라해. 뭐뭐과 같은 작품.
어, 작품.
이해됐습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역공당했다. 역이나 공항이나 공원은 어떻게 the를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바다는 붙이지만 호수는 붙여, 안 붙여요? 안 붙인다. 알겠어? 뭘 전을 붙여? 안 붙이기는 뭘 안 붙여? <laughs> 또, 또 뭐 있었죠? 산맥에는 붙지만 산에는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오케이. 책을 봅시다. 사십일 페이지. 고유명사가 뭐처럼 됐다? 보통명사처럼 됐다. 자, 그 밑에 고유명사의 특징에다 먼저 밑줄 치고 갈까? 부정관사나 정관사를 붙이지 않으며 복수형으로도 하지 않는 게 원칙이다. 그 옆에다가 써놔. 고유명사는 고유하니까. 고유명사는 고유하니까 아무것도 안 붙여. 그럼 붙이면 뭐다? 예외지요. 음, 그게 사십일 페이지 맨 위에 있네. 고유명사의 보통명사와. 그래서 일 번에 뭐뭐과 같은 사람, 사 번에 작품 이라고 써놨습니다. 이해되시죠? 끝났습니다, 여러분. 많이 배웠지만. 음.